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는 아카시아 나무로 번제단을 만들었는데 그 길이가 다섯 자요 너비가 다섯 자인 네모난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그 높이는 석자로 하였다. 번제단의 네 모퉁이에 뿔을 하나씩 만들어 붙이고 그 뿔과 제단을 하나로 잇게 하여 거기에 놋쇠를 입혔다. 번제단과 모든 기구 곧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놋으로 만들었다. 제단에 쓸 그물을 놋쇠로 만들고 제단 가장자리 밑에 달아서 제단의 중간에까지 이르게 하였다. 놋 그물의 네 모퉁이에 채를 끼우는 데 쓸 고리 네 개를 부어 만들었다. 아카시아 나무로 채를 만들고 거기에 놋쇠를 입혔다. 이 채들을 번제단 양 옆에 고리에 끼워서 그것을 운반할 수 있게 하고 번제단은 널판지로 속이 비게 만들었다. 그는 물두멍과 그 받침을 놋쇠로 만들었는데 그것은 회막 어귀에서 봉사하는 여인들이 바친 놋거울로 만든 것이다. 그는 성막뜰을 두르는 울타리를 만들었는데 가는 실로 짠 모시 휘장으로 울타리를 둘렀다. 그 남쪽 휘장은 백자로 하였다. 휘장을 칠 기둥 스무 개와 그 밑받침 스무 개를 놋쇠로 만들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를 은으로 만들었다. 북쪽에도 마찬가지로 백자가 되는 휘장을 치고 기둥 스무 개와 밑받침 스무 개를 놋쇠로 만들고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를 은으로 만들었다. 해지는 쪽인 서쪽 울타리는 쉰 자가 되는 휘장으로 하고 기둥 열 개와 밑받침 열 개를 만들었다. 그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를 은으로 만들었다. 해 뜨는 쪽인 동쪽 울타리도 쉰 자로 하였다. 동쪽의 정문 한쪽에 밑받침 셋을 놓고 그 위에 기둥 셋을 세운 다음에 열다섯 자가 되는 휘장을 쳤다. 다른 한쪽에도 밑받침 셋을 놓고서 그 위에 기둥 셋을 세운 다음에 열다섯 자가 되는 휘장을 쳤다. 동쪽 울타리에 있는 정문의 양쪽을 이렇게 똑같이 만들었다. 울타리의 사면을 두른 휘장은 모두 가늘게 꼰 모시실로 짠 것이다. 기둥 밑받침은 놋쇠로 만들었으나 기둥 갈고리와 고리는 은으로 만들고 기둥머리 덮개는 은으로 씌웠다. 울타리의 모든 기둥에는 은고리를 달았다. 동쪽 울타리의 정문의 칠막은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수를 놓아 짠 것으로 그 길이는 스무 자이고 너비 곧 높이는 뜰의 휘장과 마찬가지로 다섯 자이다. 그것을 칠 기둥 네 개와 그 밑받침 네 개를 놋쇠로 만들고 그 갈고리를 은으로 만들고 기둥머리 덮개와 고리를 은으로 만들었다. 성막의 말뚝과 울타리 사면의 박을 말뚝은 모두 놋쇠로 만들었다.
단장하는 것이 정결하게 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씻지 않고 화장으로 더러움을 가리고 향수로 악취를 덮는 것은 눈과 코를 가리는 것일 뿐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장 아래는 썩어가는 피부가 가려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깨끗하여 정결하려면 물론 모든 화장을 씻어내고 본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야 합니다. 그리고 상처는 치료하고 썩은 것은 도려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보기는 흉해질지 몰라도 진정한 정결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외형의 단장도 중요하지만 영적인 단장이 더 중요합니다. 브살렐과 지혜로운 이들은 이제 성막 밖 뜰에서 사용할 번제단과 물두멍을 만듭니다. 제물로 드리는 짐승을 올려 태우는 번제단은 조각목으로 만들어졌고 그 네 모퉁이에는 뿔이 만들어져 있는 가운데 놋으로 쌓여 있습니다. 물두멍은 제사장들이 사역하면서 더러워진 것을 씻는 장소인데 이것은 성막 문 앞에서 봉사하는 여인들이 헌물한 놋거울을 녹여서 만들었으며 성막과 번제단 사이에 놓여졌습니다. 그리고 제물로 드려진 짐승들을 잡고 피를 흘리고 불태우는 제사의 행위가 진행되는 성막뜰은 남북으로 백 규빗, 동서로 오십 규빗의 직사각형으로 기둥과 포장을 사용해 구별된 공간을 만듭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번제단은 짐승을 제물로 삼아 피를 흘리고 이를 통해 우리의 죄를 씻어 영적 정결함을 유지하게 하는 기구입니다. 또 물두멍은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잡는 과정에서 손과 발에 묻은 피와 재와 오물들을 씻어 외적인 정결함을 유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기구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이들이 어린 양의 피로 씻은 후 세례를 통해 죄 씻음의 은혜를 외적으로 확신하는 영적 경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손, 발을 씻는 물두멍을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했다는 것은 주목할 부분입니다. 단장을 하는 여인들에게 거울은 필수 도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금과 은으로 만든 팔찌, 귀고리, 목걸이 등의 단장품은 제거했지만 그래도 여인이라면 씻고 머리를 다듬고 단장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그러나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은 여자로서의 기본적인 단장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께 헌신함에 집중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울이 물두멍이 되므로 단장의 기본은 발라서 덮는 것이 아니라 씻어서 드러내고 정결하게 하는 것임을 분명하게 합니다.
개인과 공동체 안에 문제가 있을 때에 가리고 덮는 것이 아니라 깨끗이 씻어 드러내고 도려냄으로 해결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